주말도 평일과 똑같이 생활한다. 몸의 리듬이 깨지면 즉시 원래대로 돌아오지 않는 법이다. 월요일에 몸 상태가 이상해지는 것이 싫다면 주말에도 평일과 똑같은 생활을 해야 한다. 밤새워 놀지 말고 정해진 시간에 잠을 자도록 한다. 어떻게 해야 나를 지킬까? 모든 고민을 혼자서 해결할 수 없는 이유. 때로는 전문가에게 부탁하는 게 가장 좋다. 거부감을 줄일 방법을 찾자. 무엇보다 혼자 힘으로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고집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망설임은 도움받을 시기를 늦출 뿐이다. 왜 불만이 자꾸 늘어날까? 심리적 감염에 가급적 주의하자. 자신은 깨닫지 못하겠지만 우리는 함께 어울리는 사람에게 영향을 매우 많이 받는다. 자주 투정하는 사람에게 거리를 두자. 불평불만이 많으면 돈도 달아나는 이유. 불평이나 불만, 트집만 늘어놓는 사람은 자신의 마음도 부정적으로 변화하기 쉽다. 그런 사람일수록 출세도 하지 못할 확률이 높으니 주의하기 바란다. 불만이 많은 사람이 승급하거나 승진하거나 부자가 되는 건 기대하기 어려운 일이다. 부자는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는다. 오히려 긍정적인 말만 한다. 만나는 사람이 다 천사로 보인다. Thank you 같은 글이 많은 사람은 훗날 심리적으로 행복한 인생을 보낼 수 있겠구나 하고 예상할 수 있다. 긍정적인 말을 하면 마음도 점점 긍정적으로 변한다. 그러므로 부정적인 말이 입 밖으로 튀어나올 것 같으면 우선 멈추고 즉시 발상을 전환해서 최대한 긍정적인 표현으로 바꾼 후 말해보기 바란다. 부자들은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해라. 335일차 독서였습니다.